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요 캐릭이거든요. 오늘의 육 번 계정이고요. 어, 본주님 비각이 좀 많아요. 굉장히 많이 있는 신검인데, 어, 근댐은 그래도 꽤 잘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자, 서버가 질리언 삼 서비고요. 명예코인이 몇 개 있냐면은 <laughs> 진짜 기가 막히게 주문 들어오네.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예, 신성검사 캐릭이고 구십 레벨 육십사 퍼센트나 찍어놓은 캐릭입니다. 구십일 레벨 얼마 안 남은 건가? 자, 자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귀는 준남작 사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엘릭서 한번 checking을 해보면은, 야, 생엘릭 삼십이 개? 내실이 미쳤는데? <laughs> 잠깐만, 육백사십이 개. 확장 여덟 번이나 한 캐릭이야. 야, 이것만 봐도 내실 미쳤는데 몸값이 지금 백만 원대네? <laughs> 나 참 진짜. 아니, 맞나 이거? 느낌이 좀 이상한데요. 어쨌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전강은 먹은 상태로 지금 비각인이 많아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대신에 에카셋이 다 각인이야. 추고 에카셋이 각인이에요. 오케이? 일단 백이십만 원 세이브가 되는 계정이죠. 비수 비각인, 반방 비각인입니다. 뱀망 비각인에 완각 비각인인데 에카셋이 각인이라는 거 굉장한 장점이고요. 어, 요 상태에서 지금 칠 티 칠 견갑 육 휘장까지 있고, 축칠 검기불기 이동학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짜리 지식벨트에 오짜리 이프 목걸이도 있고, 추고 용반 쌍에다가 추고 글루딘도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육짜리 아누반지, 추고 용팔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임룬, 사지식룬, 그 다음에 그냥 칠 인장 쌍이네요. 칠수호 칠회복 요렇게 되고, 추고 활용에 삼짜리 힘카탈리스트 재련 작업 따로 안 하셨고, 다른 장비 뭐 있나 보면 성장티 성장 경갑 있고요. 충육 보기도 있고, 성장 팔찌에 육 지휘관에 오 지룡도 있고, 사성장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아이템들 좀 컬렉하려고 하신 거 있고, 신요방에다가 대장각인까지 있네요. 축칠 신요방, 추고 대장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장비가 네, 없어요. 다 봤어요. 이제 요렇게 해서 확인했다. 자, 요 상태에서 댐명방 체크할 건데 내가 잘못한 거죠. 자, 근댐이 이백사십칠, 명중이 이백구십삼, 물방이 이백구십구 조금 간지럽고, 리덕션이 오십구에 마방은 이백구십칠, 마댐 칠십일에 스펠이 육십칠 나오는 신검입니다. 내성도 육십구면은 일단 괜찮은 것 같고요. 자, 이제 스킬 좀 볼까요? 스킬은 네, 육전스입니다. 중복은 한 장이 있고요.
당연히 왕륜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영스는 풀이니까 따로 메모 안 하는데 강화가 잘 돼 있네요. 이이일 영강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스킬 이력은 신스 이력은 따로 안 가지고 계시는 상태. 자, 그 다음에 변신 같은 경우에 전설이 여덟 개고요. 지금 드슬각성에 디바각성, 나슬각성 요렇게 세 개의 각성을 해놓으신 상태고, 영웅 바닥도 야 육십오 개면 살벌한 바닥이네. 일단은 클래식 풀이고요. 그 다음에 뭐 얘네들 각성 잘 해놨고 그린 두 개 있고 악몽 재고랜턴에 리즈도 만들어놨고 지옥 재고랜턴에다가 카스파가 풀에 어, 클카 싹 다 풀 어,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이거 연금술사 다 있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희귀가 사대장 풀에 허수아비 진돌이에다가 카이리델 있고 호노스, 엘모어, 성지드워프 다 풀이네. 할로윈 풀, 매지션 다 풀이야. 다 풀. 풀. 나그바스까지 싹 다 풀. 이것까지 했네. 돈 많이 썼네 우리 본주형. 돈 굉장히 살벌하게 쓰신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변신 이력은 짠! 전설 이력입니다. 전면 이력. 중복 없었죠? 네, 넘어가고요. 자, 인형 볼까요? 인형은 일단 중복 있네요. 전설이 여섯 개인데 중복이 하나 있고 바란카 각성에 디바 각성. 이거 지금 디바인 쌍으로 끌고 다닐 수 있는 좋은 계정이고요. 쌍으로 있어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영웅 바닥도 스물여덟 개면은 상당히 두꺼운 바닥인데 지금 커츠, 에틴레드, 빨샤, 녹샤, 파우스트, 마요에 이거 아홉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다 차있고 나머지 밑에가 빠져있고 희귀가 두 개 빠진 거 바다앞이랑 호랑이가 빠졌고요. 고급이 심지어 풀컬렉이고요. 일반도 풀컬렉입니다. 이력 같은 경우는 전설 이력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성물은 지금 오우 뭐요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영웅 성물이 열여덟 개라고? 너무 많은데? 자, 잠깐만, 대투 각성에 조지 각성까지 지금 되어 있고요. 뭐야 이게 많어 이거. 돌주먹이랑 퍼터 빼고 다 있네요. 그러니까 뽑기용은 풀이야, 그지? 뽑기용 풀컬. 이거는 메모를 좀 하겠습니다. 야, 이 형 살벌하게 돈 썼네. 야, 잠깐만 형, 이거 전설 이력이 열한 번이나 차 있는데 지금 여기에 이력이 없다라는 거는 돈 쓰기 졸라 싫었다는 거예요. 그죠? 여기에 지금 전설 이력이 없거든요. 야, 진짜 살벌하다. 일단 이력은 전변 이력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컬렉션. 진짜 개혁가네요. 돈 쓰기 싫지 저지랄하면은 진짜로.
나도 좀 그랬었는데. 컬렉도 사십일 퍼센트야. 힘이 여덟 개에 근댐 삼십이에 명중이 이십팔에 방어가 스물여섯에다가 피통이 삼천오백칠십까지 나오는 상황이고요. 어, 스펠 컬렉도 하나 돼있고 마뎀 컬렉 열다섯 개면은 괜찮고, 마방 사십일에 리덕션 여덟 개에다가 경험치 획득량도 이십오 퍼센트 높은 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수호성은 스물두 칸 레인보우까지 뚫어놨고요. 눈뽕 보장되고요. 아툰이 열세 칸을 갖고, 질리언이 열 칸을 갖고, 크리스터가 일곱 칸을 갖고, 이실로테가 열다섯 칸의 웨이브가 돼 있어서 눈뽕 보장 계정이다 라는 거 확인. 자, 그 다음에 문양 보면 여섯 시 한 칸, 열한 시, 그 다음에 이십 회 갔어요. 그 다음에 일곱 시고 사이아가 여섯 시 두 칸이고요. 그 다음에 그랑카인이 일곱 시, 아이나사드가 여섯 시, 얘 일곱 시입니다. 문양도 괜찮네. 풀문양만 없다 뿐이지. 숙련도 봐. 어, 뭐야 이거. 아니, 숙련도가 네 줄인데 보라작을 두 개 했네? 이거는 좀 메, 메리트가 좀 있는 편이죠, 그죠? 이게 안 돼 있는 대신에 보라작을 두 개 했다라는 거. 네, 그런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각템 값 좀 보고 계산할 건데요. 일단 지금 뭐 아이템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요. 좋다 못해서 되게 싸게 잡아주신 느낌까지 들거든요. 다이아가 일단은 정확히 할게요. 일 점 일칠이고요. 되게 비각템 싸게 잡았는데? 그럼 이거를 사로 잡아야겠다. 비각템 가격이 백구십이만 원이네요, 형들. 백구십이만 원. <laughs> 근데 어, 본주님이요, 지금 이거 얼마로 가달라고 하셨냐면은 삼백팔십만 원에 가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럼 삼백팔십에서 백구십이 빼면은 몸값이 백팔십팔만 원이라는 얘긴데, 아니 이건 몸값이 말이 안 돼요. 너무 싸잖아 이거는. 자, 일반 채팅 멈춰주시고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끝. 네, 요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네, 사랑둥이들 형님이 낙찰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카톡 주세요. 낙찰이에요.